누군가에게 속았을 때 가장 가슴 아픈 것은 수만 명의 타인이 내뱉는 거짓말이 아닙니다. 평생을 믿어온 가장 가까운 사람, 그것도 사랑이라는 이름의 가면을 쓴 채 나를 계산기 위에 올려두고 두드리는 그 비릿한 배신감입니다. 그녀는 성실하게 평생을 일해온 은퇴한 어머니였습니다. 평탄했던 그녀의 삶이 궤도를 이탈하기 시작한 건 갑작스러운 사고로 딸의 두 다리가 지식여져 침대 위에 눕게 된 그날부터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통째로 접어 딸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딸을 씻기고 먹이고 숨소리조차 방해가 될까 조심하며 헌신했습니다. 딸이 엄마 이게 먹고 싶어 라고 하면 지갑을 열어 달려갔고 엄마 돈이 좀 필요해 라고 하면 두말 없이 계좌를 이체했습니다. 그것이 어머니로서의 본분이라 믿었으니까요. 하지만 그 지극한 사랑이 딸에게는 자신의 바닥을 시험하는 수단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그녀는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침대 밑에 놓인 구두 한 켤레를 발견하기 전까지는요. 그 작은 디테일 하나가 그녀의 가슴 속에 단단히 묶여있던 인내의 끈을 끊어버렸습니다. 절망만이 가득해 보이던 그 침실 아래 과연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인생의 길을 묻다입니다. 오늘은 한 어머니의 시린 각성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사랑이 이용당하고 다정함이 덫이 되었을 때 그녀가 어떻게 자신의 존엄을 되찾았는지 그 치열한 기록을 함께 읽어보시죠. 제 이름은 임수아의 올해 65입니다. 회계법인에서 평생 장부를 만지며 살았지요. 은퇴 후에는 그저 조용히 남은 날들을 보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병원에서 걸려온 그 전화 한 통이 제 평온한 노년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그날 저녁 서울 하늘은 갑작스러운 소나기로 어두컴컴했습니다. 사위인 박민호에게서 전화를 받았을 때 제 손에는 시장에서 갓 사온 애호박이 들려 있었죠. 수화기 너머 사위의 목소리는 다급했고 구급차의 날카로운 사이렌 소리가 섞여 들려왔습니다. 장모님, 빨리 오세요, 지수가. 지수가 차 사고가 났어요. 머릿속이 하얗게 비워지며 손에 들고 있던 애호박이 바닥에 떨어져 으깨졌습니다. 병원 응급실은 약품 냄새와 피 냄새, 그리고 사람들의 불안이 뒤섞여 숨이 막힐 지경이었습니다. 침대 위에 누워있는 제 딸 지수를 보았습니다. 두 다리는 하얀 석고로 두껍게 감싸인 채 높이 매달려 있었고 늘 정성껏 화장하던 그 예쁜 얼굴은 종이장처럼 창백했습니다. 눈물은 줄기 끊어진 구슬처럼 끝없이 흘러내렸습니다. 제 심장을 누군가 손으로 꽉 쥐어짜는 듯한 통증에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옆에 서 있던 민호는 눈시울이 붉어진 채 자책했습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제가 혼자 내보내는 게 아니었는데. 사위를 위로할 기운조차 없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딸의 차가운 뺨을 만지며 간신히 입을 뗐습니다. 지수야, 엄마 왔다. 어디가 그렇게 아프니? 평소 생기 넘치던 딸의 눈동자는 오직 끝없는 공허와 절망만이 고여 있었습니다. 얼마 후 권위 있어 보이는 정형외과 강 박사님이 저와 사위를 집무실로 불렀습니다. 엑스레이 사진 속 끔찍하게 갈라진 뼈들을 가리키며 의사는 무거운 판결을 내렸습니다. 뼈는 어떻게든 맞췄습니다만 의사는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충격이 너무 컸습니다. 인대와 근육이 심하게 파열됐고 무엇보다 신경 손상이 심각합니다. 응급수술은 마쳤지만 앞으로의 회복은 비관적입니다. 제 판단으로는 평생 후유증을 안고 살 가능성이 큽니다. 선생님, 그럼 우리 지수가 다시 걸을 수 있을까요? 제 목소리가 파르르 떨렸습니다. 의사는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지팡이를 짚고 천천히 걷는 건 가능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무용수처럼 폭발적인 힘과 협응력이 필요한 운동은 이제 불가능하다고 보셔야 합니다. 불가능하다. 그 한마디가 제 가슴속 마지막 희망마저 박살냈습니다. 제 딸 지수는 3살 때부터 춤을 춰온 아이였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치는 무용 강사였고 춤은 지수 인생의 유일한 빛이었습니다. 이제 그 빛이 꺼진 것입니다. 침대 위에서 절망으로 몸을 떨고 있는 딸을 보며 저는 걷잡을 수 없는 죄책감에 휩싸였습니다. 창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었고 유리창을 타고 흐르는 빗물은 마치 소리 없는 눈물 같았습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괜찮아. 엄마가 널 책임질게. 하지만 그 다짐이 제 모든 것을 앗아갈 줄은 그때는 몰랐습니다. 지수가 퇴원하던 날 하늘은 잿빛이었습니다. 휠체어에 몸을 기댄 딸은 선글라스를 끼고 입술엔 핏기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의사는 석 달간 절대 안정을 취하며 침대에서 내려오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 사위는 직장 때문에 하루 종일 돌볼 수 없다며 난감해했고 저는 결국 짐을 싸서 그들의 송파구 아파트로 들어갔습니다. 거실 소파 한쪽에서 잠을 자며 새벽 5시에 일어나 죽을 끓이고 약을 챙기고 빨래와 청소를 도맡았습니다. 지수의 몸을 닦아주고 밥을 떠먹여 주었습니다. 때때로 지수는 죽이 너무 되다느니 국이 너무 뜨겁다느니 투정을 부렸습니다. 딸은 제가 베푸는 모든 수고를 당연하게 여겼고 저를 유일한 감정의 배출구로 삼았습니다. 엄마 의사가 칼슘 보충해야 한대. 킹크랩 좀 사다 줘. 지수의 마음이 얼마나 괴로울지 알기에 저는 그 날카로운 성격조차 사랑으로 받아냈습니다. 퇴금 계좌에서 돈을 인출하는 횟수가 잦아지자 은행 직원이 저를 알아볼 정도였습니다. 임 여사님, 요즘 자주 오시네요. 저는 그저 쓴웃음을 지으며 딸이 몸이 안 좋아서 돈 들어갈 때가 많네요 라고 답하곤 했습니다. 밤마다 몰래 무용 영상을 보며 우는 딸을 볼 때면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지수의 아버지가 일찍 떠나고 저 혼자 법인에서 밤낮 없이 일하느라 아이의 무용대회 한 번 제대로 가주지 못했던 기억이 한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 죄책감이 저를 눈멀게 했습니다. 지수의 요구는 점점 커졌습니다. 처음엔 음식이었지만 나중엔 재활에 필요하다며 수백만 원짜리 미용 기기를 사달라고 했고 급기야는 강습을 못 나가서 수강료 환불해 주느라 돈이 다 떨어졌어. 현금 좀 보태줘. 라며 손을 벌렸습니다.
단 한 번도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현금 인출기에서 돈을 뽑을 때마다 손가락이 떨렸지만 그건 돈이 아까워서가 아니라 마치 미끄러운 비탈길에서 멈추지 못하고 미끄러지는 듯한 기분 때문이었습니다. 밤에 화장실을 가려다 거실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보았습니다. 머리는 푸석푸석한 잡초 같고 얼굴은 반쪽이 된 노인. 그게 저였습니다. 그렇게 자신을 불태워 딸을 돌본 지 반년이 흘렀습니다. 제 몸은 마지못해 버티고 있었고 통장 잔고는 바닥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지수가 마지막이자 가장 큰 요구를 해왔습니다. 황색 서류 봉투 하나를 제게 내밀더군요. 엄마, 이것 좀 봐. 딸의 목소리엔 전례 없는 절망이 섞여 있었습니다. 봉투 안에는 변호사 사무실에서 보낸 싸늘한 이혼 합의서가 들어 있었습니다. 민호가 더는 못하겠대. 평생 장애인 뒤치다꺼리하며 살기 싫다고. 시댁에서도 나를 무시한다고. 이제 이혼하재. 그 말은 제 뇌리에 폭탄처럼 터졌습니다. 지수는 제 손을 부서질 듯 꽉 잡았습니다. 엄마, 난 이제 아무것도 없어. 다리도 병신이 됐고 꿈도 사라졌고 이젠 남편도 나를 버린대. 나 이제 어떻게 살아, 응. 지수는 물에 빠진 사람처럼 울부짖었습니다. 엄마, 엄마가 은평구에 갖고 있는 그 전세집 있잖아. 그거 내 명의로 넘겨주면 안 돼. 나 같은 폐인이 나중에 길거리에 나앉지 않게 마지막 보장이라도 좀 해주면 안 될까. 마지막 보장. 하나뿐인 가여운 딸의 오열 앞에서 죄책감으로 아슬아슬하게 버티던 제 이성의 방어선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래, 알았다. 엄마가 다 줄게. 걱정 마라. 그날 밤 거실 소파에 기댔을 때 창밖의 바람 소리가 마치 한숨처럼 들렸습니다. 저는 자식에게 해줄 수 있는 극한까지 왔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악몽은 그날 밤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새벽 2시쯤 목이 말라 물을 마시러 일어났습니다. 온 집안이 쥐 죽은 듯 조용했습니다. 절뚝거리며 거실을 지나 딸의 방 앞을 지날 때였습니다. 닫힌 문틈 사이로 아주 미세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Tag, tag, tag.
휠체어 굴러가는 소리도 지팡이 짚는 소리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분명 여자가 굽이 있는 구두를 신고 나무 바닥 위를 리드미컬하게 딛는 소리였습니다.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숨을 죽이고 차가운 문에 귀를 갖다 댔습니다. 아내 발소리가 뚝 끊기더니 적막이 흘렀습니다. 내가 헛것을 들었나 싶어 돌아서려던 찰나 지수의 낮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 장난 좀 치지 마. 엄마가 들으면 어떡해. 이어지는 사위 민호의 웃음 섞인 목소리. 걱정 마. 당신 엄마 오늘 하루 종일 고생해서 돼지처럼 골아떨어졌을 거야. 절대 몰라. 그날 밤 저는 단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그 대화와 기이한 발소리만을 되새겼습니다. 다음 날 아침 사위가 출근하고 지수가 늦잠을 자는 사이 저는 방을 청소한다는 핑계로 딸의 침실에 들어갔습니다. 지수는 여느 때처럼 두 다리에 얇은 이불을 덮고 평온하게 누워 있었습니다. 저는 짐짓 아무렇지 않은 척 물건들을 정리하다가 자석에 이끌리듯 침대 밑을 보았습니다. 그곳에는 은빛이 감도는 새 발레 슈즈 한 켤레가 놓여 있었습니다. 지난달 지수가 인터넷에서 다신 못 신겠지만 보기만 해도 힘이 날 것 같다며 제 카드로 결제했던 그 신발이었습니다. 그런데 신발 끝부분, 그러니까 발레 동작에서 가장 힘을 많이 받는 그 딱딱한 코 부분이 닳아 있었습니다. 아주 미세하지만 분명한 마찰의 흔적. 머릿속이 윙윙거렸습니다. 밤의 발소리, 부부의 밀담, 그리고 닳아버린 슈즈. 모든 조각이 맞춰지며 차가운 진실이 제 이성의 문을 강제로 열었습니다. 제 딸 지수의 다리는 처음부터 문제가 없었거나 최소한 그렇게 심각한 상태가 아니었던 겁니다. 반년 동안 저를 피말리게 했던 이 모든 상황은 딸과 사위가 짠 완벽한 연극이었습니다. 저는 벽을 짚고 간신히 거실로 나왔습니다. 당장이라도 방문을 걷어차고 이불을 걷어내며 소리를 지르고 싶었지만 참았습니다. 물증이 필요했습니다. 그들이 발뺌할 수 없는 명확한 증거가요. 용산 전자상가에 가서 눈에 띄지 않는 아주 작은 가정용 CCTV를 샀습니다. 스마트폰 충전기처럼 생긴 그것을 거실 테이블 근처 콘센트에 꽂았습니다.
지수는 스마트폰을 보며 건성으로 물었죠. 엄마, 그건 뭐야? 저는 태연하게 충전기가 고장난 것 같아서 하나 샀어 라고 답했습니다. 렌즈는 지수의 침대 머리맡을 정확히 향하고 있었습니다. 엄마가 자식을 감시하기 위해 이런 짓까지 해야 한다는 사실에 비참함이 밀려왔지만 저는 진실을 봐야 했습니다. 오래 기다릴 필요도 없었습니다. 다음 날 오전 지수가 시킨 생선회를 사러 시장에 간 척하며 집을 나선 뒤 스마트폰 앱을 켰습니다. 화면 속에서 지수가 움직였습니다. 평소처럼 겨우 뒤척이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너무나 가볍게 침대에서 일어나 기지개를 켰습니다. 그리고는 이불을 걷어차고 그 마비됐다던 두 다리로 바닥을 딛고 일어섰습니다. 지수는 화장실까지 아주 자연스럽게 걸어갔습니다. 약간의 불편함은 있어 보였지만 혼자 생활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핸드폰을 쥐인 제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비명이 나오려는 것을 입술을 깨물며 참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오자 지수는 다시 침대 위에 누워 가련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왔어. 나 오늘 생선지리 끓여줘. 그 천진난만한 얼굴을 보며 소름이 끼쳤습니다. 그날 밤 저는 제 방에서 그들의 대화를 녹음했습니다. 아, 짜증나. 맨날 침대에서 병신 노릇하려니까 몸이 굳는 것 같아. 지수의 짜증 섞인 목소리였습니다. 조금만 참아 여보. 엄마 진명의 이전만 끝나면 바로 유럽 여행 가서 축하 파티하자. 민호가 달래듯 말했습니다. 당연하지. 에르메스 백도 10개는 살 거야. 우리 엄마 참 속이기도 쉬워. 좀 울고 불쌍한 척하니까 수십억짜리 집이 그냥 굴러 들어오잖아. 누가 그 노인네 죽든 말든 상관이나 한대. 그 대화를 반복해서 들으며 저는 울지도 소리 지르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차갑게 식은 차를 한 모금 마셨습니다. 소의 냄새처럼 비릿하고 쓴 맛이 났습니다. 밤을 꼬박 새우며 결심했습니다. 히스테리를 부리며 대치하는 건 그들에게 너무 과분한 대접이었습니다. 저는 연기를 시작했습니다. 평소처럼 장을 보고 밥을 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저를 어리석은 노인으로 보고 있었지요. 저는 변호사를 찾아가 유언장을 작성했습니다.
제 명의의 아파트 두 채를 사후에 모두 매각하여 장애인 협회에 기부하겠습니다. 딸에게는 단 한 푼도 남기지 않겠습니다. 유언장을 작성한 날 저녁 단정하게 옷을 갈아입고 그들을 거실로 불렀습니다. 얘들아, 할 말이 있다. 서류 봉투 하나를 탁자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탐욕이 서렸습니다. 엄마 증여 서류예요. 민호가 웃으며 물었습니다. 저는 말없이 리모컨을 들어 TV를 켰습니다. 화면에는 지수가 침대에서 나비처럼 가볍게 뛰어내려 춤을 추듯 거실을 누비고 거울 앞에서 새 옷을 대보며 즐거워하는 모습이 흘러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그들의 대화 소리. 우리 엄마 참 속이기도 쉬워. 거실에는 정적이 흘렀습니다. 지수와 민호의 얼굴은 순식간에 잿빛이 되었습니다. 저는 낮지만 명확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지수야, 내 다리가 정말 아프니? 아니면 내가 돈을 안 줄까봐 가슴이 아픈 거니? 지수가 입술을 파르르 떨며 변명하려 했습니다. 엄마, 그게 아니고 의사에게 돈을 찔러주고 진단서를 조작했다며. 제가 민호를 쏘아보자 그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지수야, 무용은 내 꿈이었지. 엄마는 그 꿈을 위해 젊은 날 보석을 팔고 공장에서 일했다. 그런데 네가 그 꿈과 내 사랑을 무기로 날 속일 줄은 몰랐다. 네 심장은 대체 뭘로 만들어진 거니? 저는 가져온 서류를 넘겼습니다. 이건 증여 서류가 아니라 내 유언장이다. 내 재산은 전부 장애인 단체에 기부될 거야. 너희에겐 단 10원도 없다. 지수는 충격에 빠져 멍하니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반년 동안 너희가 나에게 뜯어간 돈, 병원비, 명품 구입비, 생활비 전부 장부에 기록해뒀다. 총 1억 2천만 원이더구나. 1년 안에 다 갚아라. 안 그러면 사기죄로 고소하겠다. 젠즈 세어명을 하는 지수의 손이 종이를 찢을 듯 떨렸습니다. 저는 그들을 남겨두고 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문을 닫는 순간 지수의 울음소리가 들렸지만 더는 제 마음을 흔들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죄책감 없이 깊은 잠을 잤습니다. 이후 그들은 외제차를 팔고 작은 중고차로 바꿨으며 지수는 다시 강습 일을 시작해야 했습니다. 1년 뒤 지역 문화센터 발표회에서 우연히 지수를 보았습니다. 화려한 화장 대신 수수한 모습으로 할머니들에게 무용을 가르치고 있더군요. 지수의 낡은 무용 슈즈를 보며 저는 속으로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저는 냉혹한 반격으로 제 재산과 존엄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그 철없는 딸에게 스스로 걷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제가 이긴 것처럼 보이지만 저 역시 졌습니다. 딸을 향한 눈먼 사랑과 죄책감에 눈이 멀어 그들의 비정함을 방치했던 제 어리석음에 졌습니다. 사랑은 경계가 없는 바다가 아니라 제방이 있는 강이어야 합니다. 방향이 있고 한계가 있으며 존엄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제 인생에서 가장 아프게 배운 교훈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안녕하신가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누군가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지는 않나요? 어머니의 사랑은 안식처가 될 수 있지만 누군가 마음대로 퍼가는 금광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이라면 지수와 같은 딸을 용서하셨을까요? 아니면 수애 씨처럼 냉정하게 돌아섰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깊은 인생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